자, 오늘 진짜 기도 왔습니다.
와, 미치다 진짜.
응, 응, 응. 이렇게 와서. 아, 향냄새 죽이네.
어, 벌써 켰나? 벌써 켰어?
응.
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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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주지? 응. <laughs> 이러고 기도한다는 사람끼리. 새해 첫날! 눈이 펑펑 와요. 아, 콧물이야. 을사년에 여러분! 응? 문경까지 와가지고 이 청계산 자락에 와가지고 여러분 이거 봐요. 난 이 비닐 쓰고. 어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. 나 어떠냐? <laughs> 이 눈이 펑펑 내려가지고 여러분 한번 보세요. 나 봐라, 찍어라. 하나, 둘, 셋. 야!
어떡해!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오늘 도연산당, 도연산당 몸을 던졌습니다. <laughs> 오늘.
나 어때 보여? 나 이렇게 기도해 여러분. <laughs> 치워도 괜찮아. 이렇게 기도하시면은 성불 받아. 내 기도를 다 받아가세요.
맞아요.
을사년에 예? 용궁기도 와가지고 공덕산에 이렇게 와서 공, 예? 제수 발원하고자 아주 그냥 비닐 씌워가면서 이렇게 왔어요, 여러분. 어때? 안 이뻐? <laughs>
이뻐요, 이뻐요.
일 분짜리하게 이 영검한 원력을 여러분 싹싹 싸줄 테니까 가져가셔도. 예?
예.
다 가져가야지. 예.
네.
나는 이 기도하려고 나는 이 <laughs> 비닐 씌면서 진짜 침밖에 안 나와 진짜. 기도하면서 여러분 이렇게 올리고자 왔으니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 몇 초야 지금?
몇 초?
어, 어? 몇 초야? 일 분이야? 어, 딱 됐어, 일 분이면.
어.
오케이.